요즘 집을 보는 기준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거주 공간일 뿐이었는데 요즘에는 쉴 수 있는 공간, 일을 할 수 있는 공간, 놀 수 있는 공간으로 기준이 각각 다른데요. 오늘 그 기준을 모두 다 만족할 수 있는 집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눈에 보더라도 넓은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인데요. 이 넓은 테라스를 어떻게 활용하실지 상상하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위치도 원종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을 들어와서 왼쪽 편에 보면은 전부 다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잘 구비되어 있고요. 전실부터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집을 조금 알아보셨던 분들은 이 현관만 보더라도 대형 평수라는 걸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야외 테라스까지 있는 아파트 지금 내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문만 보더라도 넓게 잘 나와 있고요. 현관이 넓다 보니까 짐을 옮기실 때도 편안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3연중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와서 왼쪽 편에 보면은 똑같이 벽면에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짐이 많으신 분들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한번 꺾여서 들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왼쪽에 첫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정사각형 구조여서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좋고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넉넉한 크기입니다. 안쪽에는 별도로 세탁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베란다도 길게 되어 있어서 안쪽에 세탁기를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주방과 순환 구조이기 때문에 주방에서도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주방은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고요. 이 집의 메인 공간 테라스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만 보더라도 이 크기 어마어마합니다. 테라스가 이렇게 크다 보니까 구독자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는데요. 날씨가 좋은 날은 한쪽에서 캠핑을 즐기셔도 되고 바베큐 파티를 즐기셔도 될 만큼 테라스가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단독으로 사용하는 테라스여서요. 어닝을 쳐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평상까지 설치하셔도 공간이 넓게 남기 때문에 활용하시기에는 좋습니다. 안쪽에 베란다 공간에서 이제 나가는 주방 공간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넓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장, 양문 냉장고 2대 정도 들어갈 크기로 냉장고장 잘 짜여져 있고요. 기역자 형태이지만 길게 뻗어 있어서 조리대 공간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상하부에 수납장 빽빽하게 전부 다 채워드렸고요. 앞쪽에 보면 방 창문 같은 주방 환기창도 나 있습니다.
주방창과 거실창이 맞닿아 있다 보니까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방에서 바로 주방으로 넘어왔는데 현관 바로 옆에 메인 화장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화장실답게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4인 가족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때 주변에 물 튀는 걸 방지할 수 있고요. 왼쪽에는 주방, 오른쪽에는 바로 메인 거실이 나옵니다. 메인 거실답게 크기가 크게 잘 나와 있고요. 한쪽에는 TV, 한쪽에는 소파를 두더라도 가운데 공간 여유있게 사용 가능합니다. 또 앞에 막히는 건물이 없다 보니까 채광과 환기도 훌륭하고요. 거실 바로 옆에 두 번째 작은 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웬만한 아파트 안방 크기만큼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안쪽에는 별도로 베란다 공간 있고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방 옆에 공간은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시고 여기 방 안쪽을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철문이 하나 있는데요. 실외기랑 보일러가 있는 공간입니다. 근데 여유있게 공간이 있다 보니까 숨기고 싶은 짐, 큰 짐이 있으신 분들은 짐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집의 메인 안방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은 주방 옆에 있는데요. 구조 자체도 아파트 구조여서 잘 나와 있고요. 안방도 대형 평수 아파트만큼 안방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놓고 침대를 놓더라도 이동하는 동선 무리 없이 사용 가능한데 붙박이장 방 안에다 놓지 마시고 옆에 보시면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파우더룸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붙박이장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어서 별도로 설치하시지 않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옆쪽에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보시면 메인 화장실 못지않게 넓게 잘 나와 있는데요. 두 분이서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원종역에 위치한 아파트이고요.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운동장 같은 테라스까지 모두 다 갖춘 집입니다. 날씨가 좋은 날 테라스를 활용해서 가족분들과 좋은 추억 쌓을 수 있는 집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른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